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우리 사회복지법제론 교과목 기출문제 풀이와 해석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구체적인 문항 풀이에 앞서서 일단 18회의 사회복지법제론의 어떤 그런 시험의 특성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조금 어렵게 나왔어요. 그죠? 그리고 마지막에 그 우리 교재에서 맨 마지막에 나온 그런 다양한 사회복지의 그런 구체적인 법과 관련된 내용들이 많이 나왔죠. 그러다 보니까 좀 더 까다롭다, 혹은 너무 광범위한 내용들이 나왔다라고 이제 생각들이 당연히 드실 겁니다. 그런 거 어느 정도 감안하고 선생님들 저와 함께 이제 첫 번째 문항부터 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51번은 제정연도가 가장 빠른 것과 늦은 것을 순서대로 짝지은 것은 하고 되어 있습니다. 선생님들 이거는 이렇게 늦은 거, 뭐 빠른 거와 짝짓거나 혹은 순서대로 나열한 것은 하고 늘 문항 나오는 패턴인 거 잘 아시죠? 그래서 우리가 이 법제론 공부하실 때는 이제 중요한 법들 있잖아요. 그 내용들은 반드시 제정 연도를 기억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우리가 연도가 두 가지가 나와요. 그쵸? 제정 연도하고 시행 연도가 나오는데요. 시행연도보다는 제정연도를 조금 더 문제에서 많이 나오는 거 감안하시고 저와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긴급복지지원법은 언제 제정됐냐라고 해서 보면은요, 선생님들 이거는 2005년도에 제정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더 미리는 이제 연말에 12월 23일 날 제정된 그런 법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고용보험은 시행은 95년도, 1995년도인데 제정은 93년도인 것으로 우리가 교재에도 학습한 바 있습니다. 자, 노인복지법은 81년도예요. 그쵸? 그 다음 기초연금법과 관련돼서는 2014년도입니다. 여기에서는 가장 최신에 나온 것은 기초연금법이고요. 이 네 가지 보기 중에 가장 오래된 것은 노인복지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빠른 것과 늦은 것을 순서대로 짝지은 것은 여기 보기 5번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이번에는 요 네 가지가 등장했지만 뭐 매번 시험마다 나오고 있는 구체적인 법의 종류는 다 다르니까요. 몇 가지 내용들은 꼭 선생님들 순서대로 그 다음에 연도 반드시 기억해 놓으시기를 추천드립니다. 52번에는 헌법 제34조 규정의 일부가 출제가 된 바 있습니다. 선생님들 이 헌법 34조와 관련돼서는 이거 예전에도 등장했던 그 질문이에요. 선생님들이 좀 자세히 보실 필요가 있는데요. 자, 일단 내용 먼저 볼게요. 국가는 사회보장, 그 다음 내용이 뭐였죠? 사회복지입니다. 사회보장과 사회복지의 증진에 노력할 의무를 가진다 라고 되어 있고요. 신체장애자와 뭐 이런 사유로 인해서 생활 능력이 없는 국민은 법률이 정하는 바에 따라. 이거는 그냥 외우셔야죠. 뭐 34조는 워낙 중요한 내용이기도 하고요. 이미 기출에서도 지금 처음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요거는 선생님들 그냥 가져가시는 점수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그렇게 국가의 보호를 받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법률은 국회에서 의결이 되고 대통령이 공포한 법이 바로 법률이죠. 사회복지와 관련된 그런 실정법들이 법률에 속하고 있고요. 실질적으로 우리 사회복지법의 구체적인 내용을 이루고 있는 것이 바로 법률입니다. 그래서 선생님들 여기에서는 사회복지 위에는 그 다음 아래는 법률이라고 해서 52번의 정답은 4번입니다. 자, 53번 넘어갈게요. 네. 법령의 제정에 관한 헌법의 내용으로 옳은 것은 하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자, 국무총리는 총리령을 발할 수 없다라고 되어 있어요. 총리령은 총리가 발하는 거죠. 그렇죠? 이거 있다가 정답이에요. 국회 의결을 거치지 않고 대통령 이하 행정기관이 제정한 법규, 네, 그게 바로 총리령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자, 지방자치단체의 장은 부령을 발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아, 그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예, 지방자치단체의 장이 만드는 것은요, 이거는 이제 그 지역 사회에서만 효력을 갖는, 예, 이제 그런 내용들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지자체의 장은 이런 걸 발할 수 없고요. 이 부령을 발할 수 있는 자는 행정각부의 장, 예, 행정각부의 이런, 그러니까 장관들이죠. 이런 장관들이 소관 자기 그 사무에 대해서 법률이나 대통령의 위임 또는 직권으로서 부령 또는 장관령을 발할 수 있다라고 우리나라 법에 제시가 되어 있죠. 그리고 아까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이런 지자체의 그 장이 할 수 있는 거는 규칙이에요. 예. 그리고 그 규칙은 예를 들어서 어떤 뭐 강원도에서 뭔가를 하겠다라고 하면 그 거기에서 만들어진 어떤 그런 규칙, 구체적으로 설정해 놓은 그런 규칙은 강원도 내에서 그 지역사회 내에서 해당하는 것이지 완전히 다른 시도에서 동일하게 적용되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 지역 내에서만 효력을 갖는다라고 하는 거 말씀드리고요. 요 내용이 예전에 그 16회에서도 똑같은 거의 비슷하게 이제 출제된 바 있어요. 이런 그 헌법 제정, 법령의 제정과 관련돼서는 계속해서 좀 문항이 출제되고 있으니까 좀 더 선생님들 살펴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정부는 법률안을 제출할 수 있죠. 예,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틀렸고요. 자, 보기 4번 볼게요. 법률안은 국무회의의 심의를 거쳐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예, 당연한 내용이죠.
자, 법률은 특별한 규정이 없는 한 공포한 날로부터 90일이 경과함으로써 효력을 발생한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건 틀렸어요. 90일이 아니라 20일. 이거는 선생님들 좀 기억을 해 놓으시면 좋겠어요. 요것도 예전에 그 기출된 그 내용이었었어요. 그래서 16회에서 그 1번 문제의 정답으로 요 내용이 나왔었죠. 그래서 53번에서 올바른 설명은 보기 4번만 그렇습니다. 그래서 4번 이건 좀 보기가 좀 쉽게 출제가 돼서 선생님들 잘 맞추셨을 것 같아요. 네, 그렇고요. 54번 볼게요. 사회보장기본법. 최근 들어서 여기도 많이 출제가 되고 있는 영역이죠. 사회보장제도의 신설 또는 변경에 따른 협의 및 조정에 관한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자, 보기 1번 볼게요. 국가와 지자체는 이 지금 새로 신설하려고 하는 그런 내용들이 기존 제도하고 어떻게 상충하는지 잘 연계가 되는지, 그 다음에 전달 체계라든가 이게 재정은 확보가 되었는지 이런 부분들 당연히 사전에 충분히 검토할 필요가 있습니다. 너무 당연한 내용이고요. 지자체의 장은 국무조정실장과 협의하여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니에요. 이렇게 지금 실장님하고 이런 내용을 실장하고 얘기할 건 아니고요. 보건복지부 장관과 이야기를 하는 것이 옳습니다. 예, 복지부 장관하고 이야기를 해야 되고요. 자, 보기 3번 볼게요. 중앙행정기관의 장은 보건복지부 장관과 협의하여야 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예, 맞는 표현이고요. 국가와 지자체는 사회보장급여가 중복 또는 누락되지 않도록 당연히 해야죠. 그죠? 예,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중수급을 한다거나 혹은 누락을 방지하는 거 계속해서 정부에서 신경 쓰고 있는 내용인 거죠. 자, 보기 5번은 중앙행정기관의 장은 협의에 관련된 자료의 수집이나 조사 분석에 관한 업무를 사회보장정보원에 위탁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정부 출연 연구기관을 세운다거나 뭐 한국사회보장연구원 혹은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전문기관이나 단체에 위탁해서 이와 관련된 일을 맡길 수 있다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54번에서 틀린 설명은 여기 보기 2번이었어요. 그래서 54번의 정답은 2번입니다. 자, 이제 55번으로 넘어가 볼게요. 사회보장기본법의 내용으로 옳지 않은 것은 하고 되어 있습니다. 자, 사회보장위원회 벌써 이것도 여러 번 출제된 문항 중에 하나예요. 그쵸? 사회보장위원회 위원장은 보건복지부 장관이 아니죠. 예, 이 55번에는 정답이 좀 일찍 나왔어요. 이건 보건복지부 장관이 아니라요. 총리죠. 예, 국무총리가 위원장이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사회보장위원회는 30명이나, 예, 이거 올바른 설명이에요. 5년마다 계획 수립하는 것도 맞고요. 그런데 이제 국무총리가 위원장이기는 하지만 실제로 이제 사회보장 정보 시스템의 구축과 운영을 총괄하는 것은 복지부 장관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모든 국민은 이런 급여를 받을 권리를 갖고 있죠. 자, 사회보장기본법 나왔으니까 좀 정리를 하면은요, 95년도에 제정이 됐고요. 시행은 그 이듬해인 96년부터 된 그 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조금 더 이거 설명을 드리면 위원장은 총리인데요. 위원장, 부위원장이 3명이나 있죠? 이것도 기출에 잘 나오는 부분이에요. 자, 첫 번째는 우리가 지금 이야기 나오는 그 보건복지부 장관이 이제 부위원장 첫 번째 사람이고요. 두 번째는 교육부 장관, 그러니까 부총리의 역할을 하고 있잖아요. 세 번째는 재정기획부. 예, 그렇게 해서 부위원장은 3명이다. 여기. 그래서 그렇고 전체 위원회는 한 30명 정도 되는 것까지 선생님들 좀 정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55번은 이런 정도 수준이면 다음에 또 다른 문항이 나와도 선생님들 충분히 문제 푸실 수 있을 거예요. 자, 56번으로 이제 넘어가겠습니다. 사회보장급여의 이용 제공 및 수급권자 발굴에 관한 법률상 사회보장정보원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고르는 문제입니다. 자, 볼게요. 일단 1번 볼게요. 사회보장정보원은 법인으로 한다. 이거 올바른 설명이에요. 그 다음 정부에서는 이 사회보장정보원을 만드는 데 필요한 비용을 당연히 출연할 수 있죠. 올바른 내용입니다. 자, 근데 이제 3번 보면 분위기가 확 다른 내용이 나와요. 사회보장정보원의 운영에 필요한 비용을 정부가 지원할 수 없다라고 되어 있어요. 아니에요. 이거 지금 설립에 필요한 돈도 낼 수 있고요. 운영과 관련돼서도 정부에서 충분히 돈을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설립과 운영에 필요한 비용을 정부가 출연하거나 혹은 지원이 가능한 것으로 우리나라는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56번은 3번이 틀린 내용이에요. 그러면 4번과 5번은 맞는 설명이겠죠. 그렇죠? 자, 이 정보원과 관련돼서 이 법에서 규정한 사항 외에는 민법에서 있는 재단법인에 관한 규정을 준용한다. 네, 올바른 설명이고요. 여기 일하면서 알게 된 비밀을 다른 용도로 사용하면 그건 당연히 안 되는 내용이죠. 그래서 56번에는 이 3번이 이미 앞에 이 내용을 달달달달 공부하지 않으셨다 하더라도 분위기상 보기 3번은 굉장히 많이 다른 내용이었어요. 그래서 56번은 그렇게 어렵지 않게 3번 선생님들이 문제 풀으셨을 것으로 믿고 이제 저는 다음 문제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회복지 전담 공무원과 관련된 내용이 나왔어요.
옳지 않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하고 되어 있네요. 자, 기역번 볼게요. 시군구와 읍면동에는 사회복지 전담 공무원을 둘 수 있고 시도에는 둘 수 없다. 아, 그런 게 어디 있어요. 그렇죠? 시도, 시군구, 읍면동 모두에 다 둘 수 있다 라고 되어 있죠. 우리나라 같은 복지국가에서 시도에서 안 두면 어떻게 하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기역은 틀린 내용이고요. 사회복지 전담 공무원은 사회복지사업법에 따른 사회복지사의 자격을 가진 사람이죠. 그렇죠? 그래서 1년에 한 번 우리 선생님들께서도 지금 이제 1급과 관련된 이제 시험을 지금 준비하고 계시잖아요. 사회복지사업법에 여기에서 지금 규정하고 있는 내용이다 라고 되어 있고요. 자, 디귿도 내용을 볼게요. 그래서 시도지사나 시군구청장은 이제 지방공무원 교육훈련법에 따라서 이 교육훈련에 필요한 시책을 수립하거나 이제 시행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또한 옳은 내용입니다. 57번에는 기역만 틀렸어요. 그래서 57번에는 1번이 정답입니다. 이제 58번 볼게요. 자, 사회복지사업법에서 열거하고 있는 사회복지사업 관련 법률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하고 되어 있습니다. 선생님들 사회복지사업법은요, 1970년에 제정이 되어 있죠. 그리고 1970년에 제정되고 시행된 법이기도 합니다. 이 내용의 골자는 사회복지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인간의 존엄성과 인간다운 생활을 할 권리를 보장하고 사회복지의 전문성을 높이고 뭐 등등등등 좀 길게 나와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선생님들 그런 자격증 발급과 관련된 그런 내용들도 사회복지사업법에 포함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 좀 전에서도 다시 이제 좀 연결돼서 말씀을 드리고요. 아동복지법, 노인복지법, 뭐 입양특례법, 이거 다 사회복지사업법에 규정되어 있는 법이죠. 근데 국민건강보험법은요, 국민건강보험법이라는 게 따로 있죠. 사회복지사업법의 그런 울타리 아니라 이거는 따로 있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요 4번이 틀렸고요. 사회복지공동모금회법 역시 이 앞에 보기 1, 2, 3과 함께 사회복지사업법의 일환으로서 들어가 있죠. 그래서 58번은 4번이 틀렸어요. 네, 그래서 4번이 다른 내용이다 라고 하는 거 이참에 한번 정리해 놓으시고요. 59번입니다. 사회복지사업법상 법인에 관한 내용으로 옳은 것은 하고 되어 있어요. 선생님들 이거 사회복지 법인하고요, 사회복지 시설과 관련된 거 이거 지금 매해 한 문항씩 꼭 나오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법인 공부하실 때 시설하고 비교해서 같이 공부해 놓으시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사회복지사업법에서 특히 제2장 사회복지 법인 내용을 참고하시면 돼요.
자, 법인의 설립 허가자는 보건복지부 장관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아니에요. 이거는 복지부 장관이 아니라요. 법인은 그 시도지사, 예, 시도지사에서 이거를 법인을 허락을 해줘야 돼요. 자, 법인은 그렇고요. 사회복지시설은 시도가 아니라 시군구, 예, 이쪽에서 이제 받는 겁니다. 요거 꼭 비교해서 선생님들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보기 1번은 복지부 장관이 아니라 시도지사의 허가가 필요하다. 다시 한번 이제 말씀을 드리고요. 네, 그래서 법인 설립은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거는 법인이 아니라 시설과 관련된 내용이에요. 그래서 틀렸어요. 네, 그렇고요. 해산한 법인의 남은 재산은 설립자에게 귀속이 될까요? 아니에요. 이거는 국가나 그 지자체, 그 다음에 정관이 정하는 바에 따라서 국가 또는 지자체에 귀속된다라고 이렇게 법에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고요. 59번은 보기 4번 볼게요. 이사는 법인이 설치한 사회복지시설의 장을 겸직할 수 있습니다. 예, 그 이사 중에 한 명이 장을 겸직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고요. 이사가 못하는 내용이 있어요. 그 규정상에 보면 이 이사 중에 한 명이 이 시설의 장을 할 수는 있는데요. 그런데 그 시설 장을 제외하고 나머지 이사가 이 시설에서 뭔가 직원으로 일하는 것은 안 돼요. 예, 이게 보기에 좀 헷갈리게 출제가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4번은 맞는데, 그래서 다른 이사가 함께 여기 직원으로 겸직해서 있는 거, 그거는 틀린 설명이에요. 예, 연결해서 꼭 공부해 놓으시고요. 자, 5번 볼게요. 자, 서로 다른 법인이 합병을 하는 거예요. 같은 주소지면 그 주소지에서 해결을 하면 되는데요. 이게 시도가 다른 곳이 합병을 할 수가 있잖아요. 이제 그런 경우에는 보건복지부의 장관을 이제 장관의 허락을 받아야지 된다라고 법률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거는 시도지사가 아니라 보건복지부 장관 부분이에요. 그래서 틀렸고요. 59번에는 4번이 정답입니다. 네. 자, 제가 아까 법인도 나오고 시설도 나와요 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번에는 시설과 관련된 내용이 또 출제가 됐어요. 자, 이거 저랑 같이 보실게요. 시설의 운영위원회와 관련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하고 되어 있어요. 자, 어떤 시설에서 이제 그 일을 잘하기 위해서 운영위원회라고 하는 거를 이제 구성을 하는 거죠. 이 운영위원회에 들어올 수 있는 사람들은 굉장히 다양해요. 예, 근데 그리고 이 위원회의 위촉은 시장, 군수, 구청장이 임명하거나 위촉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총 8가지 옵션이 가능합니다. 이제 시설의 장도 이 운영위원회에 들어갈 수 있고요. 이 시설에 이제 그 거주하시는 거주자 대표, 또 이제 서비스를 직접 받는 분도 이 운영위원회에 들어가실 수 있고요. 거주자들의 또 그 보호자들이 있잖아요. 가족. 그런 거주자의 보호자 대표 또한 운영위원회에 들어갈 수 있어요. 그리고 시설에서 일하시는 많은 분들이 계시죠. 그 종사자분들도 그 종사자 대표 또한 운영위원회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뭐 공무원도 들어갈 수 있고요. 그래서 다양한 이런 운영위원들에 의해서 운영위원회가 구성이 된다라고 하는 거 한번 이 내용 들으시고 저랑 이제 같이 정리를 할게요. 시설의 장은 운영위원이 될 수 없다. 아니요, 있다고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어요. 그렇죠? 운영위원회의 위원은 시설장이 위촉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아니에요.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이건 시설장이 하는 게 아니라 시장, 군수, 구청장이 하는 것입니다. 운영위원회를 시설장이 임명하면 자기 입맛에 맞는 사람, 자기한테 좋은 얘기만 할 사람들만 위원회를 구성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이것은 시장, 군수, 구청장, 네. 구청장이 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고요. 시설 거주자 대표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다양한 목소리를 이제 듣는 것, 이제 실질적인 내용을 말할 수 있는 사람들로 구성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자, 보기 4번 볼게요. 운영위원회는 시설 운영에 관련해서 의결권을 갖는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법을 살펴보면 의결권이 아니라 심의할 수 있는 권리, 심의권을 갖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설 운영 계획의 수립, 평가와 관련된 사항, 혹은 시설 종사자들의 어떤 근무 환경을 개선하는 것과 관련된 거, 뭐 시설 거주자분들의 어떤 생활 환경을 개선하는 거, 뭐 고충을 처리해 주는 거, 이런 것과 관련돼서 심의권을 갖는다라고 이제 우리 그 법률에 제시가 되어 있죠. 자, 보기 5번이 맞는 답이겠네요. 그죠? 시설 거주자의 보호자 대표는 운영위원이 될 수 있다. 아까 제가 좀 전에 그 외 8가지 옵션이 있어요 라고 말씀드렸던 그 부분 중에서 이런 보호자, 그러니까 가족 또한 운영위원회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60번 문제는 이렇게 출제가 되었고요.